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오닉스입니다. 자, 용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피소드 35. 바로 이 계정은 막시묵스님의 계정인데요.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701부터 720까지 나왔지만 700단계까지 온 사람이 아직 한 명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680부터 700까지 보스를 한번 같이 구경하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681단계로 넘어왔고요. 길동다 데미지는 271 용간이라고? 와, 이건 좀 많이 높은데요. 자, 일단은 악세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고, 자, 이보악 상태로 다 271 용간이고요. 자동 땅땅땅땅 눌러주면 와우, 일단 681단계 삐앙카입니다. 자, 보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? 보스 바로 한방인데? 근데 삐앙카 다음에 아싸라삐아예요. 아싸라삐아. 아니 이거 뭐야. 자, 아싸라삐아 바로 잡아버리고, 그 다음 683단계 삐아 해장국이라 나와있는데 이거 무슨 뭐 법칙이 있는 건가? 자, 얘도 보스 잡아보면 야, 한방이고요. 마삐아 뭐지? 아, 깐따삐아, 삐아몬테라서 삐라는 이름이 계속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스 가봅시다. 오, 그랜드 피아노. 아니 잠깐만, 삐 들어가는 것만 그냥 다 해놓은 것 같은데. 자, 보스 들어가면, 자, 사루삐아. 아니 근데 이거 다 로봇이고 이 캐릭터가 계속 있는데 이 캐릭터의 의미는 사실 모르겠어요. 자, 687단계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사우디 아라비아고요. 이 로봇은 오, 이거 좀 건담같이 생겼고, 그 다음 이 캐릭터는 여전하게 여기 타고 있습니다. 688단계 한번 보도록 하죠. 짠! 콜롬비아. <laughs> 얘가 더 멋있어졌는데? 여기에 막 지금 기관총도 있고 발도 이렇게 막 곡선이 있고, 로봇 자체도 좀 멋있는데 보스 들어갔을 때 모습이 안 보여 지금. 자, 그리고 689단계는 삐약삐약입니다. 삐약삐약 아니에요, 삐약삐약입니다. 얘는 여기에 똑같이 캐릭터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무슨 만화가 있었는데 사실 좀 기억이 안 나요. 자, 690으로 넘어갔습니다. 삐라군? 이거 드라군을 삐라군으로 바꾼 그런 느낌인데? 딱 다리도 4개 있고 여기에 열리는 칸도 있고, 자, 여기부터는 또 한 방이 아니에요. 자, 삐따 500입니다. 비타 500, 비타 500 패러디 같아요. 사실상 근데 몬스터 모습은 비타 500이 아니다. 자, 요거 와, 이제서야 아직 길동사 한 방으로는 다 죽고요. 그 다음 삐라손이, 원래 시라손이죠, 시라손이. 근데 모습은 점점 못생겨져. 이거 좀 곤충같이 생겼는데? 뭐 메뚜기? 여치? 막 이런 곤충같이 생겼는데, 자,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고 그 다음 삐꼴로, 얘는 좀 피콜로를 형상화 해가지고 여기 더듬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자, 보스 들어가도 이제 변하는 게 많이 없구나. 어? 이거 디바 아니야? 디바? 오버워치 디바 이 모습이랑 엄청 똑같이 생겼는데? 표절 아닌가? 자, 핑크랩이에요. 핑크랩 일단. 자, 얘도 뚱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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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 잡아버리고. 어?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이 장면을 많이 봤는데? 일단 핑크퐁 패러디겠죠? 자, 보스 잡아보도록 합시다. 빠빠빠빠빠빠. 와, 아직도 괜찮고. 오! 얘 거신? 아닌데? 얘 스타크래프트 유닛 좀 닮은 것 같은데, 삐란툴라고요. 뭐 타란툴라 패러디 같은데 거미를 형상화한 로봇을 그린 건지 진짜로 스타크래프트를 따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보스 따따따따따 빠빠빠빠빠빠. 오호, 바로 잡아버리고. 삐아그리스, 원래 베어그릴스죠. 베어그릴스. 여기에 여전하게 이 삐아 있고 이 삐란 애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사실 이거는 이게 만약 화염방사기였으면 뭐 파이어뱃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자, 보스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뭐 여전하게 아주 간단히 잡는 모습. 자, 잡아버리고 삐딱선. 자, <laughs> 네들은 고장난 에이턴 트럭 아닌데? 아무튼 삐딱선 삐딱하게 자, 잡아보도록 할게요. 요것도 와, 이제는 좀 맞춰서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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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. 자, 잡아버렸고. 아, 699 피카츄. 사실상 근데 얘 모습이 피카츄는 아니에요. 정말 피카츄는 아니고. 자, 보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지금 와우 와우, 얘는 와, 세네. 얘는 이제 이 초가 엄청 여유롭지 않아요? 아, 잡았다. 자, 700 비틀러? 트리겠죠 이거? 발음도 힘든데, 얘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! 와, 절대 안돼. 271 용간으로도 지금 이 비틀러는 절대 안됩니다. 와, 잠깐만. 야, 뭐야? 4분의 1 조금 더 한 거 같은데? 와, 반피도 못 달았어. 701단계는 진짜 아마 신규 악세라던가 다른 게 추가가 돼야 좀 나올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막시묵스님이 과연 꿀던전 몇 층까지 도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301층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301층 가보겠습니다. 빡빡빡. 와, 301층을 3초 만에 깰 수 있습니다 지금. 와우 와우 와우. 자, 그 다음 301층이 뭐 이 정도면 303층 아주 편하겠죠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요거는 아, 쉬워요 쉬워요. 근데 단지만 나와요. 뭐 꿀던전에서 5438 용간? 야, 다음 단위 볼 수도 있겠는데? 자, 두 단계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, 305층. 와, 힘들어요. 305층, 305층. 야, 이거 다음 단위 보나? 와, 용정단위까지 나왔어요. 용정단위. 용정단위는 진짜 처음 보는 단위예요. 아, 305층이 딱 맞는 꿀던전인 것 같습니다. 이제 301층 이상이 뚫렸으니까 고당이라던가 사신이라던가 맘모스도 많이 노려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스테이지를 681부터 700까지 알아봤고 271용간의 막시묵스님의 데미지, 최대 데미지는 어디까지 나오는지 또 알아봤습니다. 일단 다음 학세가 나오면 한번 같이 등반하는 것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